그리고 이번에 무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렇지, 고블린통까지 던져주면서 상대가 앞쪽에서 엘릭서 다 쓰면 이거는. 안녕하세요, 해마군입니다. 오늘 진화의 골통 출시 기념으로 극순환 통통돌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아직 밸런스 패치가 되기 전이긴 한데 value가 떨어지는 진화 고블린통은 뺐고 공격 수비 어디에 써도 value가 잘 나오는 진화 해골통이랑 진화 해돌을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극순환 덱이니까 해골, 아스, 파스 사용해줬고 스펠로는 통나무 one spell, 그리고 상대 입장에서는 스펠이 없을 때 제일 기분 나쁜 로켓병 사용해줬습니다. 그리고 딜이 좀 모자라다고 생각을 해서 대포사수까지 사용을 하고 있고, 오늘 덱 보기만 해도 벌써 재밌어요. 이거는 진짜 재미없을 수가 없습니다. 승률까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일단 시작할 때 과감하게 고블린 통에 아스까지 던져주면서 스타트. 그리고 상대 스펠 확인하고 싶은데 이러면 이건 통나무까지 쓰죠. 그래서 상대 통나무 확인했으니까 이번 턴에 해돌 갈라주는 것보다는 통나무 빠진 턴 확실하게 이득 보고 싶으니까 해골통 던져주고 이거는 이렇게 수비해주면서 가볼게요. 대기. 그렇지, 좋아요. 아하, 상대 오른쪽 보다가 실수를 하고 말았구나. 그래. 그러면 오른쪽에 로켓병 굉장히 까다로울 텐데 왼쪽은 또 어떻게 할 거야? 이러면 아프지. 자, 이거 왼쪽은 또 어떻게 할 거야? 왼쪽. 그렇지, 결국 마처까지 쓰면서 로켓병 견제를 하고, 이러면 기다렸다가 이거는 통나무까지는 쓸 필요가 없어서 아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 왼쪽에 폭탄 타워가 있으면 오른쪽 이제 스펠 빼고 싶겠죠? 마처도 빠졌겠다. 어떻게 할래? 대기. 스펠 뺄 거야. 아하, 스펠 빠지는 거 너무 좋아요. 이러면 통나무 미리 써놓고 바로 해돌까지 굴려주면서 이득 챙겨주고 대기. 아, 맞아주나요? 아하, 그렇게 굴리면 킹타워는 열지 못하는데 그러면 이건 또 어떻게 할 거야? 아프지? 아이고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상대 입장에서. 그죠? 기다렸다가 각도기로 뒷라인 쳐주고 이거는 해골로 뒷라인 버텨놓고 이러면 수비 더 무리해서 할 이유도 없어 보이죠? <laughs> 벌써 뭐 이득 볼 거 다 보고 있네요. 이거 너무 게임이 편안하긴 한데 기다렸다가 진화해돌 또 템포 빠르게 던져주고 오른쪽은 언제든 정리가 된다고 생각을 해서 무리할 필요가 없긴 하죠. 그리고 기다렸다가 고블린통은 뒤쪽으로 던져주면서 여기까지. 그리고 기다렸다 반대로 파스 한번 던져볼까요? 그렇지, 건물 빠진 턴 또 이용해줘야겠고요. 자, 기다렸다가 로켓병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천천히 써도 이득 충분히 보겠다 생각이 드니까 여기까지. 그리고 앞쪽에서 이거 탱킹으로 써주면서 좀 이득 굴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여기까지 써놓고 기다렸다가 로켓병을 한 마리 더 늘려주기만 해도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 이러면 아스 써놓고, 아하, 정리 잘 됐으니까 뭐 만족이죠. 아, 잠깐만, 이게 한 번에 같이 정리되는 건 계획이 없긴 했는데 그래도 기다렸다가 천천히 한 턴 버텨놓고 대기. 로켓병으로 앞에서 쓰기보다는 수비적으로 가보죠. 이건 아스로 한번 기다렸다가 통나무 기다렸다가 파스 안 써도 정리가 되는 각이었네요. 이러면 여기까지. 그리고 기다렸다 건물 딱 빠지는 턴 터지고, 그렇지, 정리되고 떨어지고 정리하고 앞에서 버티고. 잠깐만, 아오, 아, 뭔가 오른쪽 타워까지 깨고 싶은 욕심이 있었는데 뭐 이걸로 만족입니다. 상대가 사이클이 느린 덱도 아닌데 광돌 덱 상대로 아주 그냥 주도권 꽉 잡고 상대는 하루 종일 맞기만 하다가 끝낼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주는 이게 극순환 덱의 매력이죠, 그죠? 진화 해골통, 진화 해돌 뭐 하나 그냥 편히 맞아줄 수가 없잖아, 상대 입장에서. 그니까 끌려다닐 수밖에 없죠. 메인 카드가 무려 3개. <laughs> 자, 다음 판 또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재밌는데? 자, 일단 상대 푸세 타워인 거 너무 기분 좋고 시작할 때 해돌 빠르게 돌려주면서 템포 높여주면서 스타트. 이렇게 되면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갑니다. 기다렸다가 해골통 천천히 던져놓고 오른쪽 정리되고, 이러면 무리할 이유 없으니까 바바통이 빠져요? 너무 좋은데? 이러면 이건 통나무까지 굴려주면서 뒤에 나오는 창고블린까지 같이 정리. 그러면서 여기까지. 아, 이거는 상대 무덤덱인 거 알았으니까 바바통 없을 때 괴롭혀만 보죠. 아, 근데 기사가 뒤쪽으로 빠지면서 원하는 각을 못 보긴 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앞에 버텨놓고 또 버티고 정리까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무리하지 말고. 아, 잠깐만. 이거는 정리되니? 아, 아쉽긴 하다. 원하는 각으로 수비를 잘 못했네요. 뒤에 있는 창고블린이 파스를 못 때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아쉽게 되긴 했지만 이거는 오른쪽으로 독스라고 해보죠. 오른쪽으로 독 유도해놓고 천천히 건물 빠진 턴 노려주고 싶어서 그 부분 인지하고 있습니다. 기다렸다가 천천히 통나무 써놓고, 이거는 수비에 써도 맛있잖아요, 진화해골통. 그러니까 수비에 쓸 생각 해주고, 아, 이거 해골까지 쓸 필요 없었는데 너무 무리했다. 이러면 상대 건물이 빨리빨리 도는 것도 좀 귀찮긴 하죠. 그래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정리. 이건 기다렸다가 던져주고 천천히 던지면서 로켓병도 앞쪽으로 바바통 빠졌으니까 이번 턴 이용해주고 싶네요. 자, 이거 건물 깰 수 있으니까 과감하게 세게 들어가 주면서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주고 다시 한번 버텨놓고 살렸죠. 그렇지. 한 번 더 버텨놓고 때리면 하잖아. 한 대, 두 대, 그렇지. 좋아요. 이러면 안쪽에서 또 버텨주고 싶고 기다렸다가 살리는 건 안쪽에서 천천히 써주면서 데미지 다 들어가고 한 대 더? 아, 까비 까비. 이 정도면 일단 만족이기 때문에 오른쪽 엘릭서를 더 이상 쓰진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로켓병 앞쪽으로 올려놓고 기다렸다가 해골통 한번. 이거는 그냥 여기까지만 쓸게요. 살리진 못해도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자, 써놓고 기다렸다가 이거 앞쪽 들어가 놓고 안쪽에서 로켓병. 자, 그리고 해골통 던지고 버티고 통나무 천천히 한번, 그리고 버텨놓고 여기까지. 그리고 또 해골통으로 한 턴 더 버텨주고 반대쪽에 해돌까지만 실어준 다음에 고블린통은 오히려 안쪽으로 굴려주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놓고 로켓병으로 앞쪽에서 써주고 기다렸다가 버텨놓고 여기까지면 마무리가 되죠. 확실히 아직 진화의 골통 숙련도가 부족해서 엘릭서를 더 쓸 필요가 없는데 1엘릭서라도 더 쓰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는 게 너무 아쉽고, 이거 확실히 지금 이 정도의 value가 나온다면 이 덱 숙련도가 올라갔을 때 진짜 그냥 이번 시즌에 이 덱으로만 굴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지금까지는 너무 만족스럽고 극순환 덱으로 예능 컨텐츠를 찍고 있는 그런 느낌이 안 듭니다. 진짜 이 덱 괜찮다는 생각이 더 크게 들어요. 역시나 제일 중요한 건 주도권 운영, 상대가 원하는 공격각을 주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빠르게 다음 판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시작할 때 이건 해돌 한 방향으로 던져주고 공작부인 확인하면서 스타트. 좋아요. 이거는 해골통 던지고 통나무까지 던져주면서 정리해주고 여기까지로 스타트. 이러면 엘릭서 또 빠져야 되죠. 분노. 가드의 분노 확인. 자, 이러면 분노 없는 턴 엘릭서 한번 더 보고 싶죠? 써놓고, 아, 좋아요. 머신까지. 자, 일단 공작부인인데 상대가 빅덱 소스 느낌 많이 나니까 생각해주면서 스타트 해주고 대기. 이러면 아스로 한 번 더. 아, 잠깐만, 타워에 다니. 아, 이거는 너무 아쉽네요. 그죠? 해골통으로 수비할 생각을 해주면서 다시 한번 좀 템포 빠르게 올릴 생각을 해줄 건데, 공작부인이다 보니까 템포가 죽는 게 이게 또 이 덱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대기. 자, 기다렸다가 이렇게 써주고 로켓병 써놓고 앞쪽에서 버티고 기다렸다 안쪽으로 한번, 그리고 이렇게 버텨주고 그리고 가주면서 버텨주면 좋아요. 이건 아스까지 써서 앞쪽에서 버텨놓으면 깔끔하죠. 그렇지. 진화의 골통 한번. 그리고 이번에 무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으니까 그렇지, 고블린통까지 던져주면서 상대가 앞쪽에서 엘릭서 다 쓰면 이거는 통나무 안 써도 정리가 되려나 싶었는데, 아, 정리가 될 것 같아서 엘릭서를 더 무리하지는 않을게요. 그렇지. 이거는 해골까지 쓰면서 확실하게 세게 들어가고 킹타워 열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이렇게 되면 엘릭서 없어서, 아, 좋아요. 감전까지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로켓병으로 이득 봐놓고 공격각 볼 겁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주도권 가지고 굴려줄 거예요. 지금 또 해골통 한번, 그리고 고블린통까지 바로 던져도 되죠.
이거는 통나무 늦었지. 아, 근데 늦긴 했지만 그래 정리되면서 여기까지면 일단 만족. 자, 저주까지 또 빠졌고 이러면 다시 한번 해돌 던지고 앞쪽으로 로켓병까지 쓸만하죠? 잠깐만, 이거 맞아주니? 맞아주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일단 이러면 버텨놓고, 그렇지. 자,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수비 라인은 잡아줘야 되니까 버티고 버티고 안쪽. 와, 이거는 손해를 좀 많이 보긴 하겠네요. 그래도 집중해서 일단 버텨는 보자고. 해골통으로 어떻게든 수비 라인을 계속 잡아주고 싶은데 대기. 이거는 통나무만 써주고 안쪽에서 천천히 해골통으로 한번, 그리고 아스로 버텨놓고 로켓병 한번 더, 그리고 기다렸다가 파스 정리해주면서 마무리. 와, 진화해골통 출시하기 전에 이제 이 진화해골통의 value가 굉장히 높을 테니 고블린 저주가 떡상을 하겠다라는 댓글이 많았는데 고블린 저주, 진화감전의 분노까지 3스펠을 만나버리니까 와, 이거 힘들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림도 없지 우리는 로켓병을 준비해뒀잖아요. 제가 다고브로도 써봤는데 로켓병이 좀 더 맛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얄밉게 플레이를 하려고 로켓병을 쓴 게 부족한 범위딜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덱은 그냥 예능 덱이 아니에요. 승률 보고도 쓸 수 있습니다. 이 덱으로 얼챔 가고 거기서 점수 올려서 시즌 말에도 이 덱으로 한 번 더 영상을 올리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오늘 극순환 통통돌덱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순환덱 좋아하시면 이거 진짜 꼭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안녕.